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도 주님의 손 안에서 지켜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금요일 저녁 조용히 눈을 감고 주님 앞에 나아옵니다. 한 주의 걸음을 멈추고 주님의 말씀 앞에서 제 마음을 내려놓는 이 시간이 참으로 귀하고 복된 줄 믿습니다. 아버지, 이번 한 주 동안 저를 인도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때로는 지치고 흔들리는 하루가 있었지만 결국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오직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제 힘이 아닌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자비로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이제 한 주를 마무리하며 돌아봅니다. 감사할 일들도 있었고 때로는 후회와 아쉬움이 남는 일들도 있었습니다. 제가 다 표현하지 못한 마음까지도 주님께서는 이미 알고 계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저의 모든 감정과 생각을 숨김없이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말씀하시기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셨습니다. 주님, 오늘 이 밤 제 마음이 지고 있었던 무거운 짐들을 이제 내려놓습니다. 걱정과 두려움, 불안과 조급함, 스스로 감당하려고 발버둥 치던 마음까지도 이제 모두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이번 주 동안 제 마음속에 깊은 피로가 쌓였음을 고백합니다. 사람들 앞에서는 괜찮은 척 웃었지만 정작 마음 깊은 곳에서는 아물지 않은 상처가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그 상처를 만져주시고 지친 마음을 회복시켜 주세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주님, 이 말씀을 붙잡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기에 저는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이 흔들어도 주님은 변함없이 저를 붙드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주님, 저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일주일 동안 각자의 자리에서 수고한 손길을 기억해 주시고 그들의 마음에 평안과 쉼을 더하여 주세요. 가정마다 주님의 평안으로 덮어주시며 갈등 대신 화해를, 불안 대신 위로를, 고단함 대신 새 힘을 허락해 주세요. 또한 오늘 제가 만났던 이웃과 동료들, 비록 짧게 스쳤지만 마음에 남았던 사람들도 주님께서 모두 기억하시고 축복해 주세요. 그들 삶에도 은혜가 머물게 하시고 오늘 이 밤 주님 안에서 쉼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님, 이번 주 제가 부족했던 부분도 고백합니다. 말로 상처를 준 순간들, 마음이 조급해져 미처 배려하지 못했던 시간들, 제 연약함 때문에 흐트러졌던 모습들까지 주님 앞에 겸손히 올려드립니다. 용서해 주시고 주님 닮은 마음으로 다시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주님, 이 말씀대로 이 밤 제 마음이 쉼을 얻기를 원합니다. 모든 소란스러움을 잠잠케 하시고 새로운 힘이 솟아나는 회복의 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 밤 동안 저를 지켜주시고 안정과 평안으로 감싸주세요. 불안한 생각이 떠오를 때마다 주님의 평안으로 마음을 채워주시고 어둠 속에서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으로 평안히 잠들게 하옵소서. 내일을 위한 두려움 대신 주님께서 예비하신 은혜를 기대하는 마음을 주세요. 다가오는 주말과 다음 한 주도 주님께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번 한 주를 인도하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참된 평안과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